안녕하세요, 우리 편입니다. Z세대라 그러죠. 최근에 있는 친구들을 X, Y, Z 이렇게 왔는데요. X세대는 어, 저희 시대? 아니, 저희 시대보다 좀 느려. 저도 나이가 많으니까 저보다 조금 어린 친구들을 X세대라 그러는데, 그때는 뭐 머리 노랗게 물들이고 뭐, 음, 오렌지족 얘기 나오고, 뭐 나이트 클럽, 뭐 테크노 클럽 다니고 뭐 이런 것들인데, 그거를 오렌지족이라고 그랬죠. 돈 많은 부모의 돈을 이제 지멋대로 쓴다. 그래서 오렌지족 방지법 이런 것도 만들고. Y세, Y세대는 약간 중간에 끼어 있는데, 그 세대는 뭐냐면 상당히 우리나라가 발전되는 과정에서 약간 자유롭고 자유롭게 생각하고 혼자 욜로족 이런 것처럼 혼자 즐기고 뭐 이런 느낌의 세대가 이제 Y세대라고 칭을 했어요. 근데 그 친구들은 제가 볼 때는 오히려 X세대를 넘어서서 Y세대가 되면서 어, 상당히 그 정보화 시대에 적응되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나. 근데 지금 Z세대인데, Z세대는 아예 그 시기에 태어난 겁니다. 정보의 어떤 혜택을 다 받고 태어났고, 부모님들은 대부분 잘 살고, 뭐 예를 들면 그런 거죠. 그냥 스마트폰 하나는 기본적으로 갖고 시작을 한 거예요. 그리고 많은 게, 영상 게임을 해왔고, 또 티비나 영화 이런 것들, 그냥 칼라 이런 것들은 무의식 중에 접해왔던 세대죠. 이 세대는 반드시 다르고요. 이 세대를 위한 광고는 또 다르다고 판단을 합니다. 네 가지만 알면 되는 것 같아요. 첫째는 뭐냐? 첫 번째, 광고를 보고 사고 싶어 하는 게 아니라 사고 싶은 광고를 내가 찾아서 본다. 광고를 보고 사고 싶어 하는 게 아니고요. 사고 싶은 것을 광고를 찾아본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과거에는 티비 광고나 뭐 매체 광고를 막 하면 사람들이 광고를 보고 어, 저거 갖고 싶다. 연예인이 쓰는 거야? 나 갖고 싶어. 이런 식으로 구매를 유발했거든요. 그래서 마케팅을 열심히 하면 성과가 제, 그거에 맞게끔 나왔어요. 얼마큼 많이 노출이 되고 얼마큼 많이 알렸냐에 따라서 제품이 잘 팔리냐 이런 거였는데, 요즘 Z세대는 그렇지 않는 거예요. 제가 미리 많은 정보와 그, 그 네트워크에 노출돼 있어서 자기가 갖고 싶은 게 정확합니다. 그래서 그 자기가 갖고 싶은 거를 그 광고를 따로 보는 거예요. 재밌으니까. 아, 이거 내가 사고 싶은 건데 그 광고를 봐야 되겠다. 그리고 내, 내가 사고 싶은 건데 댓글을 봐야 되겠다 해서 정보를 얻기 위한 광고를 보는 거고, 그리고 그 광고를 봐주는 이유도 그런 겁니다. 내 돈 내고 내가 사는 거예요. 내 돈 내산. 그리고 리뷰 만족. 리뷰를 보고 내가 아, 이거 괜찮네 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절대 광고로 아무리 이게 우수하고 좋고 설명해서 지 제품을 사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예, 저, 근데 저는 Z세대가 아닌데도 어, 이렇, 이렇게 하거든요. 사이트에 가서 제품을 사고 싶은 게 있으면 그 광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고, 그 다음에 리뷰도 다 읽어보고 사게 되는 거죠. 일반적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인스타 피드에 광고를 소환한다. 이게 어떤 거냐면 광고를 보고 느끼고 하는 거, 예전에는 어떤 광고 매체가 통해서 광고주가 막 광고를 일부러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 인스타나 뭐 페이스북이나 자기가 운영하는 에스엔에스에다가 그 광고를 끄집고 들어와요. 어, 링크 시켜 놓든지 아니면 아예 카피해 놓든지. 그래서 자기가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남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인스타에는 내가 필요한 정보를 모아놓는 방식인데, 이게 기존의 그 광고 매체에서 쓰던 방식, 아니 광고 회사에서 쓰는 방식은 수많은 매체에다가 어느 정도 비용을 내서 노출을 얼마큼 시켰다가 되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고 어, 알아서 이렇게 끌고 가는 사람, 어떤 사람들이 얼만큼 많이 자기 사이트로 가지고 갔느냐, 이것도 상당히 매체의 효력을 평가하는데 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쪽에서 봤을 때는 인스타그램이 아주 강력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유튜브 광고를 끝까지 봐준다. 이게 세 번째인데요. 저희는 이제 보통 나이 드신 분들 유튜브에다 광고 딱 때리면 꺼버리거나 넘기거나 아니면 프리미엄으로 가서 그냥 광고를 안 봐버리는 거죠. 근데 어, Z세대는 광고를 끝까지 봐줍니다. 왜? 광고를 봐주면 유튜브 만든 사람의 구독료를 내가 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구독료 낼 거, 내가 광고를 봐주면서 유튜버나 아니면 그 업체의 효과를 충분하게 내준다. 그래서 하말넘맛, 그 다음에 서포트 역할 자처, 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어떤 키워드인데요. 내가 좋아하는 제품에 좋아하는 광고를 그냥 내가 서포트 역할을 해주고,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의 어떤 그 수익 발생할 수 있도록 광고를 끝까지 봐주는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광고가 충분히 Z세대는 효과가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광고주 보라고 일부러 폭풍 칭찬 댓글을 달아준다. <laughs> 이게 좀 독특했어요. 그게 어떤 거냐면, 어, 광고주를 칭찬해주고 싶은 거예요. 나한테 좋은 제품 만들고 이렇게 좋은 광고를 찍었으니, 어, 이 광고 너무 잘 찍었다, 너무 좋다라고 댓글을 달아준다는 겁니다. 이거는 충, 반드시 어, 광고주 보라고 아예 다는 거죠. 그래서 중간에 유튜버나 이런 사람들이 컨텐츠 만들어서 이렇게 올린 사람의 대상의 댓글이 아니고요. 아예 그 유튜브 내에 광고가 떠 있으면 그 광고주한테 댓글을 달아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쓰는 거 맞죠? 라는 뭐 어떤 리뷰나 뭐 이런 것들을 막 달아주는 거예요. 자, Z세대는 사고 싶은 광고를 찾아서 본다. 그리고 내가 내 돈 주고 산다. 두 번째는 광고를 내 인스타까지 끄집고 들어와서 내가 그냥 홍보해준다. 세 번째는 광고, 유튜브에 있는 광고를 끝까지 봐준다. 중간에 끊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광고가 좋으면 그 광고주한테 칭찬해버리는 거예요. 아, 지금 제가 얘기했던 네 가지 방법을 어, 프레젠테이션이라든지 아니면 전략을 짤 때 활용하시면 반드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제가 어, 영상을 간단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행복하세요.